야, 뭐 이런 것도 주네.
튀긴 거 맞아요?
마이크 들리나요?
켰어? 어.
마이크 들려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그럼 됐고.
됐어?
이 비주얼 좀 이거 좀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
지리네. 와.
멋있다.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멋있어, 멋있어.
와.
아까 제일 처음 나왔을 때 완전 연기가 아주 그냥.
그치, 깔려 있었는데. 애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애들 오고 있어.
차 타고 오는데 이게 왜 안 오는지. <laughs> 나는 했을 때 1분 만에 잡혔는데.
요렇게 뜨는 게 낫겠다, 그래.
준식이 또 대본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틀자, 틀자. 이렇게 쭈루룩 4명 앉고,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이게 약간 룸이라서 마음대로 찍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선생님 편해요. 룸입니다, 룸. 저 안 슬픈데? 아, 나 너무 기분 좋은데? 애들 맛있는 거 살 수 있어서?
이거부터 시원한 거 좀 하죠, 저희.
차려. 하고. 선생님 이거 만약에 거기서 할 때 괜찮아요? 조금 앞으로 나오셔도 되고요.
아, 나 괜찮아요. 이 정도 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손만, 그럼 또 손만 해보셔 봐봐요.
안 나올 것 같은데?
고개를 살짝만 앞으로.
자, 이렇게 해볼까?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 완벽해.
됐어, 됐어. 인석이랑 준식이랑 꼴랑이하고 난 여기 앉아. 난 여기 이렇게 앉아.
화면이 어디 인석이가 잘 나와야 돼, 인석이가.
아, 여기 다, 여기 셋은 이렇게 다 잘 나와.
어.
그럼 여기에 준식님, 꼴랑이님 이렇게 앉으면 되겠네.
인석이가 잘 먹어가지고.
그러면 되고.
아. 아.
인석이랑 멀리 앉아야지 뭐 맛을 볼 수 있는데, 근데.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인생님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둘이 이렇게 뛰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한 명씩, 한 명씩.
왜냐면 이게 공평하게 이게 다.
아, 한
예.
그래.
명씩. 맞지, 맞지.
어.
그건 맞지. 얘네 못 찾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고 있는 거 맞아?
방송 보고 오겠지 뭐. 연락하면 되지 뭐.
어.
내가 전화해봐, 전화해볼게.
갑자기 흉을 <laughs>
갑자기 흉가 치는 거 아니야?
아, 나 흉하면 난 좋지. <laughs> 우린 좋지.
아, 흉 치진 않겠다.
난 좋지, 난 좋지.
그렇게 이겨놓고 흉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흉했죠.
아, 이건 뭐야? 뭐 부위가.
삼치, 참치 같은데, 참치?
음. 야, 씨.
여긴 또 처음이네.
아, 나
맛있으면 또 파님 휴가 나올 때 또 같이 와야겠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 되게 고급진.
되게, 괜찮은데?
되게 고급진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아우.
방제 뭘로 돼 있냐?
방세 적응 잘 돼 있어?
방제 바꿔야겠다. 그럼 지금 있을 동안.
왜?
심심한데 바꾸죠?
방제 뭘로 할까? 예. 대게 인석 조이. 자, 대게. 아, 제목 바꿨네?
누가 바꿨어?
방송 제목 대게 사냥으로 돼 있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씨발 존나 비싼데라고? 조용히 해.
이천이랑 비슷하던데?
괜찮아, 괜찮아. 비슷해, 비슷해. 일단 200 같은 소리 하고 있네.
200 예상하면 돼요, 200.
무슨 소리예요? 에이.
근데 저는 저번에 카나비랑 둘이서 먹었는데 37만 원 나왔어요.
아, 진짜로?
둘이서 37만 원. 그러면 여섯 명이면 곱하기 3이니까 100만 원? 그러네. 2시간 반 동안 홀담 치고 100만 원을 잃어?
뒤져보자, 뒤져보자. 방제
근데 그 말씀 그거 알지?
뭐?
인석이. 인석이 되게 그거 알지?
알지.
어, 경험해봤잖아.
알지.
어,
경험해봤지. 걔는 무호흡, 무호흡 대게 먹방 하잖아.
어, 호흡을 안 해. 어, 숨을 안 쉬어, 숨을.
어.
어. 아. 대게 나라.
방제 좀 봐야 돼. 대게 사냥 재밌나 보다.
음.
부산 가야 되나?
근데 나도 대게를 좋아함. 저랑 덕판이 둘 다 대게 좋아함.
네, 맞아.
킹크랩 거의 안 시켜.
엄청 자주 가잖아요.
킹크랩보다 대게가 맛있어. 어, 확실히.
킹크랩이 좀 약간 좀 많이 먹으면 질려.
음.
약간 그런 느낌?
대게가 좀 부드럽고 그러니까. 근데 인석이도 인석인데 준식이는 좀 입이 짧은데 남재가 잘 먹어.
아, 너 잘 먹어?
어, 남재가 잘 먹어.
너만 하겠냐고.
아니 근데
<laughs> 잘 먹어서 너만 하겠냐고.
인석이는 확실히 나보다 훨씬 더 잘 먹어.
여기는 그 밥이랑 된장찌개 같은 거 없나요? <laughs> 된장찌개 없냐고.
이 인간들 안 먹을 걸 된장찌개 밥이랑?
아, 근데 녹는다. 이거 먹어야 된다, 그지?
어, 아, 언제 오냐? 왜 이렇게 안 와? 못, 이게 못 와?
왜 안 와? 아니 이게 왜 안 와?
그러니까.
안 잡히나?
연락해보죠.
전화해볼까?
어, 전화 좀 해봐.
인석이한테 전화해볼까?
음. 아, 어.
우리는 언제 한 10분도 된 것 같은데?
힘들게 부산에서 걸어서 올라왔더니 <laughs> 대기석이야.
빨래질 당했어. 준식이한테 전화해.
아.
찾을 곳이 없어서
어, 여보세요? 어디야? 다 왔어? 아, 왔어? 어, 그래.
실망하는 약간.
그러니까 택시 타고 오자.
응? 어, 택시 타고 있어.
그러니까 택시 타고 오자. 어.
어.
아니 나 근데 여기 딱 그 처음에 등장하자마자 어? 잘못 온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고급진 데로. <laughs> 이거 준식이가 이거 골랐지?
몰라 나도. 어, 여기밖에 없는 거 아니야?
여기밖에 없어요.
어.
아 그래?
근데 주신님은 여기 싸다고 부천 가자던데.
아 그래?
미친 새끼네. 어?
아니 여기 엄청 고급진 거 같아.
어?
여기
방송 잠깐 끊긴다는데 와이파이 설정돼 있나?
아니야. 와이파이 설정 안 돼 있어.
아니.
어, 안 돼 있어.
어, 왔어?
어, 왔어.
왔어?
음.
안 나온대 왜?
아, 위에 있구나.
안 나온대 왜?
화장실.
화장실 지금 나가셔도
인생이 여기 앉아, 여기. 어.
왔네? 잘 찾아서?
준비됐어?
나 저기 앉으면 안 되나? 의자야.
아 그래? 그럼 일로 앉을래?
어디?
어, 일로 앉아.
똑같구나 돼지들.
내가 이렇게 갈게. 어.
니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아 근데 이게 구도가 이렇게 보인다고 해가지고. 어. 야, 들어가, 들어가.
이거?
내가 어.
아, 이렇게 하자고?
어.
지금 delay 좀 있거든? 얘들아 새로 고침 한 번씩만 해. 새로 고침.
아니면은 와이파이 여기 될 거 아니야?
되겠지?
어, 와이파이를 할까? 그냥? 그게 낫겠는데?
시켰나요?
어. 이게 5G라서 지금 끊기는 것 같은데 와이파이 그냥 하지 뭐.
일단 물어보고.
어.
뭐 시켰어요?
대게 2.4kg, 2.4kg 이렇게 했어.
대게 2.4, 2.4.
여기 1kg에 10만 원이던데?
혹시 뭐 킹크랩 좋아하시나 아니면 아
아, 다 좋아해, 다.
응. 아 거기 그 숟가락을 내가 쓰던 거라서.
네.
어.
아, 오케이.
숟가락이랑 그 저기 동치미. 어. 동치미 나한테 주고.
먹어?
응, 응. 내가 입던 거라서.
동치미 드릴까요?
동치미 줘, 동치미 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동치미. 야, 동치미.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내가 따라줄게.
그래.
아, 근데 먹기 전에 먹어야 돼, 이거. 약간, 알지, 알지. 위 활동. 동치미 많이 먹어.
100만 원 나온 데서 지금 쫄았어.
아니, 뭘 쫄아. 애들 많이 먹어야지. 그래, 그래. 아, 이걸 줄까?
아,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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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라줘, 따라줘. 그래, 그래.
채팅창 좀 같이 봐. 아니, 우리가 어차피 여기서까지만 방송을 하고 이제 끌 거니까.
근데 라스트 오더 9시 아니에요?
그래, 그래. 만약에, 근데, 잠깐만.
뭐 아까 주식이가 뭐라고 하던데? 어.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버퍼링 좀 심하니? 얘들아, 버퍼링 괜찮아?
버퍼링 심하거나 끊기면 그냥 와이파이로 리방할게.
볼만해?
괜찮아?
괜찮대, 괜찮대.
아 괜찮다 괜찮다.
어차피 고정이니까.
아, 여기 앉아야 돼, 여기 앉아.
아 여기 그래도 이게
아 앉아 앉아 앉아.
3, 3 앉아야 돼.
아 꼴랑님 여기 올래요?
이렇게 앉으라고 한 거야. 그래야 잘 나와.
아, 앉아 앉아. 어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어.
엄골 거기 않고.
아, 잘 먹을게요, 맛있게.
<laughs> 어?
키로당 얼마?
키로당 이거 10만 원.
10만 원?
어.
더 더 시킬까?
우리 지금 5kg 시켰어.
차려. 아, 일단 먹고.
먹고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맛있게.
아, 9시 라스트 오더잖아.
9시 라스트 오더라고?
아니야? 몰라.
준식아, 그 라스트 오더가 어떻게 되는 거야?
9시, 9시.
아, 그럼 더 시켜야 되겠는데?
그거 미리미리 시켜놔야 돼?
미리 시켜놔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아, 물어보자. 오면 물어보자.
미리 시켜야지 그러면.
일단 나오는 거 보고.
아, 그래?
어. 아니 그러니까 재단을 해야 되니까 나오는 거 일단 보고.
잘 먹겠습니다.
일단 일단 2.4, 2.4 이렇게 시켰거든.
2.4가 몇 마리예요?
어.
2.4 얼마 안 돼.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아이, 기별도 안 가.
어. 어.
마리수로 몇 개예요?
그게 큰 게 한 1kg 좀 안 돼.
아, 배터리 많아.
어, 큰 게.
아, 그래?
근데 이거 형 거 저기 뭐야?
아, 큰
이거 1, 2, 3, 1, 2, 3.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한 명 여기 올래요, 그냥?
어, 여기 여기. 어.
그러니까 한 명이 여기 올래?
아, 준식이 잘 나오네. 어.
여기 오실래요?
왜요? 왜?
아닌가? 아, 이게 형
아,
아니, 그걸 그냥 옮겨.
여기.
그냥 이걸 옮겨.
아, 이거
아, 걸로 옮겨,
어, 여기.
옮기자.
옮겨, 옮겨.
여기 나면 안 보이잖아. 안 보이니까.
어.
어.
여기서 먹게.
어.
너 옮겨줄까?
너무 이게
어.
야, 먹어도 되나? 쟤?
해주고
어, 이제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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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이제 먹어 먹어.
뭐 이런 거 해주면 깎아주는 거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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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리가 좀 부담하는 거야?
그래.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하고.
간장인가 이게?
어.
이건 간장이야? 뭐야 이거?
아, 야, 아니야, 간장 아니야. 드라이 아이스야.
아으씨.
아씨, 그 지금.
아, 드라이아이스는 괜찮아. 먹어도 돼.
아, 괜찮아? 어, 먹, 어.
어.
어, 화학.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화학. 아, 간장 여기 있구나.
드라이아이스는 뭐 괜찮아. 먹어도 돼.
어.
어.
간장인 줄? 가운데 있길래?
괜찮아. 다섯 마리 먹었으니까 그때 우리가 한 5, 6kg 먹었을 거야, 아마. 네 명이서.
네 명이서?
어.
먹으면 못 먹는데 생각보다?
한 그 정도 먹었지.
아니 이게 좀 끊긴데.
아, 그 와이파이를 바꿔야 돼.
어, 바꿔.
어, 바꿔야 돼.
바로 키자, 그럼 바로 키자.
그래, 그래, 그래.
어, 바꿔줘, 바꿔줘.
어. 여기 물어봐야 되겠는데, 와이파이 있냐고.
아, 맞아요. 끊겨.
그거랑 라스토도 물어보자.
어, 알았어.
어, 라스트도 같이 해서 같이 시키자. 어.
여기 와이파이가 없어.
저 초장 좀
아, 네.
아, 뭐. 자, 핸드폰 좀 갖고 올게요. 잠시만. 어, 리방을 합시다. 와이파이를.
죽부터 먹고.
붙여놓고.
아니야, 그래야 더 많이 먹어. 그래야 더 많이 먹어.
껐어, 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와이파이로 좀 변경 좀 할게.
아이, 뭐야. 도파.